저도 가볍게 바람 쐬러 이렇게 외지에 나올 때는 이 가벼운 바람막이 하나 정도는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는데요. 저는 패션으로 활용하기보다는 가볍게 입는 거를 좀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무슨 낚시 유튜버처럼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오늘은 가볍게 입기 좋은 그런 바람막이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의 로고만 봐도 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브랜드 그리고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이 브랜드의 설립자를 알아야 이 브랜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파타고니아입니다. 파타고니아의 창립자 이본 쉬나드는 암벽 등반가인데요. 쉬나드는 암벽 등반 시에 암벽에 손상을 입히는 문제를 인식하고 재사용이 가능한 암벽 등반 장비를 개발하여 환경보호에 앞장선 인물입니다. 그런 환경보호에 대한 인식이 지금의 파타고니아를 있게 만들었습니다. 파타고니아는 전체 매출의 일 퍼센트를 환경단체에 기부하고 있고, 유기농 면뿐만 아니라 recycle 나일론이나 폴리 뭐 이런 원단들도 개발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파타고니아의 제품은 토렌쉘 쓰리엘인데요. 해당 제품 또한 과불화합물이 들어있지 않은 백 퍼센트 recycle 나일론 원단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능적으로 좀 떨어지냐? 아닙니다. 우선 ripstop 짜임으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방수뿐만 아니라 투습성이 뛰어난 기능적인 원단입니다. 방수는 아실 것 같고, 투습성이란 배출된 땀을 외부로 배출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단의 이런 기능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뭐 사이드 포켓의 그런 지퍼, 마이크로 플리스 안감, 그리고 가운데 지퍼, 바람막이 패널, 이런 기능적인 요소들 또한 세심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 무게 또한 사백 그램으로 가벼운 제품입니다. 솔직히 이 파타고니아 제품을 패션으로 활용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엔 조금 어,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뭐 제가 활용을 못하는 건지 특별한 날에는 예, 입진 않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날 뭐 별거 있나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모든 날이 특별한 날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흘렸네. 아, 방수가 되잖아. 바람막이 고민 중이시라면 파타고니아 토렌쉘, 당신도 정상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점령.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멋이 없진 않습니다. 제가 니들스 팬츠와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어, 나름 괜찮더라고요. 가볍게 입기 나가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청바지에 매치를 했는데 좀 낚시꾼 같긴 하지만 근교 나갈 때 가볍게 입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간지는 아크테릭스를 따라갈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멋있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고프코어는 아크테릭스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파타고니아라는 브랜드에서 기능적으로 부족하지 않은 그런 제품을 구매해 보시는 건 어떨지, 오늘은 파타고니아 토렌쉘 추천드립니다.